나 옛날에 이거 좀 부탁해. 빨간색 위에다가. 옛날에 그런 거부터 모르고.
우와.
나이스.
집에서 밥 먹고 얼레벌레면 사진 찍고.
맞아요, 맞아요.
아니, 창피한 게 맞나?
야. 안 나는 게 정상이긴 해.
아.
우와.
와.
어떻게 주려고? 오.
나이스.
와, 싹 긁어내. 우와.
그럼 괜찮대요, 진짜.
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
와!
안 좋을 때 괜히 뛰다가 더 심해져요. 재훈이 그냥 오늘 쉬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, 저번에 괜히 아 이상한데.
와!
네, 그린 이기고 있어요.
아, 그래? 걱정
아, 이거 좋았다. 민철이 반대 가 있어요, 그냥.
Yes!
나이스!
왔다, 왔다. 오케이.
오, 체력이 남아있어.
예! <laughs>